네, 2020년이 벌써 다 가고 있습니다. 올 한 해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잊고 싶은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고요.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들이 결코 잊을 수 없는 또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연결이 끊어지는 그런 어려움을 겪었고, 그러다 보니 코로나 우울이라는 그런 말까지 생겨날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도서관은 바로 원래부터 사람과 사람, 사람과 정보를 연결시키는 그런 연계의 장이었고요. 그런 의미에서 도서관은 오히려 이런 시대에 원래의 역할을 더 잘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것이 직접 만나지 못하지만 우리는 그 언택트라는 새로운 개념을 통해서 이용자들을 서로 연결시키는 그런 원래의 기능을 더 잘 해나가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고요. 그것을 도와주는 것이 소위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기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국가대표도서관의 가장 기본적인 역할은 역시 국내에서 생산되는 모든 국가문헌을 포괄적으로 수집하고 정리하고 이것을 보존해서 후세에 전달하는 것이지요. 그 밖에도 국가를 대표하면서 해외 여러 나라의 도서관들과 교류를 하고요. 모든 도서관들이 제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사서의 전문적인 역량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를 위해서 우리 국립중앙도서관은 전국의 모든 사서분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서 계속 교육을 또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1965년도에 법에 의해서 국립중앙도서관은 모든 출판물을 납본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6년부터는 전자자료에 대해서도 이제 납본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년 약 50만 책 정도가 국립중앙도서관의 장서로서 새로 편입이 되고 있고요. 현재 국립중앙도서관의 자료 소장 공간이 2023년이면은 포화가 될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에 따라서 2024년 완공을 목표로 해서 평창에 국가문헌보존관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국가문헌보존관이 건립이 되면 저희가 갖고 있는 국가문헌의 과학적인 보존은 물론이고 지금도 수행하고 있긴 하지만 저희가 소장하고 있는 자료의 디지털화에 더 박차를 가하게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또 한 가지의 역할은 국가정책정보 서비스의 제공입니다. 국립중앙도서관의 분관인 국립세종도서관이 주로 그 역할을 담당하고 있고요. 정책을 입안하고 집행하는 정부 부서와 그리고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해서 정보 서비스를 제공을 함으로 인해서 좋은 국가 정책들을 입안하고 집행하고 평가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분관으로서 국립어린이 청소년 도서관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이끌어 나가야 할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다음 세대의 주역이 되도록 하는 데 필요한 지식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독서 지도는 물론이고 새로운 정보 기술을 자유롭게 그리고 올바르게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본관 3층에서 연구정보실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학술 연구를 하시는 연구자들을 대상으로 전문적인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고요. 또 2020년 7월에는 디지털 정보자원의 활용과 창작을 지원하기 위해서 디지털 도서관의 영상과 음성 스튜디오를 확대를 했습니다. 이러한 미디어 창작실 운영과 함께 또 1인 미디어 아카데미를 운영을 합니다. 이를 통해서 도서관이 그 정보의 소비처를 넘어서서 정보의 생산 플랫폼 그리고 창작기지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아울러서 국립어린이 청소년 도서관에서는 증강현실 컨텐츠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런 또 서비스를 새로 시작을 했습니다. 또 온택트 도서관 서비스를 강화하기 위해서 국가문헌의 디지털화의 속도를 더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 3억 2천만 면의 데이터베이스가 구축이 되었는데요. 이것을 기반으로 해서 본문 검색 서비스를 제공하고 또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를 구축해서 4차 산업혁명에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또 국립중앙도서관이 소장하고 있는 국내 최대의 디지털 국가 지식 자원이 널리 활용될 수 있도록 공공 데이터를 개방하고요. 또 집에서 이용이 가능한 도서관 통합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도서관들이 운영 지원을 잘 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해드리고요. 또 이용자별로 맞춤형 개인화 서비스 제공도 강화할 예정입니다. 온택트라는 말은 그 온라인과 그 언택트의 합성어입니다. 사실 저희 국립중앙도서관은 코로나19 이전부터 온택트 서비스를 강화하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을 해왔는데 코로나19 사태가 닥치면서 이러한 온택트 도서관 서비스로의 그 방향 전환이 훨씬 속도가 빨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예를 들자면 먼저 오아시스 서비스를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오아시스란 웹 자원을 수집해서 보존하고 서비스하는 것입니다. 이 오아시스 사업을 통해서 최근에는 코로나19 재난 아카이브 컬렉션을 구축을 하고 있어요. 코로나19에 관련된 다양한 웹 자원들이 두루 서비스돼서 지금 현재 구축이 되고 수집이 되어서 서비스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집된 그 온라인 자료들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저작권 문제가 해결돼야 되는데요. 이를 위해서 저작권 이용동의 캠페인도 하고 있고요. 또 전자책 서비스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을 통한 참고 상담 서비스도 강화를 하고 있고요. 또 여러 다양한 이용자들을 위해서 사이버상의 이용 교육도 확대를 해서 이용자들이 코로나19 상황에서도 어려움 없이 정보에 접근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국가문헌의 디지털화인데요. 국가문헌들을 저희 국립중앙도서관은 물론이고 2,000개가 넘는 협약도서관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2017년에는 한국 고전적 종합목록 시스템 그 누리집을 통해서 그 프랑스 국립도서관이 보유한 우리의 고서 54종 87책을 모든 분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되었고요. 올해 2020년 9월부터는 러시아의 그 보리스 옐친 대통령 도서관의 그 디지털 자료를 한 87만 건이 되는데요. 우리 국내에서도 활용할 수 있도록 온라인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국립중앙도서관의 가장 중요한 기능은 역시 국가문헌의 포괄적인 수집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특히 그 중에서도 고문헌과 근대문헌의 수집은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현재 국립중앙도서관이 소장하고 있는 고문헌이 한 28만여 책이고요. 대부분은 디지털화되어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한국의 고문헌이 국내외에 걸쳐서 한 510만 책이 넘게 존재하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 우리 도서관이 소장하고 있는 자료는 물론이지만 국내 그리고 해외에 흩어져 있는 다양한 그 고문헌들을 발굴해서 이것을 디지털화를 통해서 이용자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에 중점을 둘 생각입니다.
고문헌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역시 번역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도 역량을 강화할 생각입니다. 네, 두 번째는 소장 자료의 디지털화입니다. 디지털화 기술을 한 단계 더 높여서 그 검색의 효율성을 구글 북스 수준으로 향상시키고자 합니다. 디지털 curation도 중요한데요. 여러 사람들이 우리 한국을 올바르게 이용하려고 할 때 그러한 요구를 분석하고 또 주제에 맞는 컨텐츠를 기획해서 제공할 것이고요. 그렇게 함으로써 디지털화 자료를 더욱 적극적으로 확보하고 서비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는 다양한 기관과의 협력을 확대하는 것입니다. 우리 국립중앙도서관은 더 많은 자료를 국민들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 국가기록원 등과 함께 디지털 보존 기술 관련해서 상호 협력을 하기로 했고요. 또 최근에는 동북아 역사재단 또 국가기록원과 함께 일제강점기 강제동원 관련 공동전시도 개최한 바가 있습니다. 이런 그 일련의 노력들을 더 확대해서 더 많은 자료들이 우리 국립중앙도서관을 통해서 이용자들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향후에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집에서 도서관 서비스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민간 IT 업체와의 기술적 협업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2021년이 우리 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2021년은 소의 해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국립중앙도서관도 소처럼 묵묵하게 그러나 꾸준히 열심히 국민 여러분들의 도서관으로서 발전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